우리 브레인시티의 이제 가장 특장점은 요 아주대 병원이 들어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아파트에는 주로 누가 이웃, 이웃 주민이 되냐 하면 의사 선생님, 교수님, 의료진들이 우리 아파트의 이웃 주민이 되는 거예요. 보시면 분양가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오구랑 어, 이십오 평, 삼십사 평, 사십 평입니다. 우리 이제 계약하실 때 천만 원 내시면 되고요. 이 주 이내에 나머지 오 퍼센트 잔금 내시면 돼요. 분양가도 이제 제법 잘 나왔어요. 이십오 평은 저층이 삼억 오천부터 시작하고 고층으로 가면 삼억 구천까지 있어요. 근데 우리가 보시다시피 육 층, 십 층까지 가격이 다르고 십일 층, 십오 층까지 가격이 달라요. 잘 나눠 놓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삼십사 평 같은 경우는 일 층 가격이 사억 팔천으로 시작하고요. 제일 고층인 경우는 오억 사천까지 갑니다. 그리고 사십 평이 또 분-, 어, 분양가도 잘 나왔어요. 일 층이 오억 육천이고요. 그리고 이십 층 이상 고층이 육억 사천입니다. 요것도 마찬가지로 육 층부터 십 층까지 또 십일 층부터 십오 층까지 가격이 다릅니다. 지금 좋은 동호수가 있으니까 바로바로 연락을 주세요. 그리고 여기 보시다시피 이쪽이 남향입니다. 우리 단지 자체가 땅 자체가 남향으로 잘 배-, 좋은 땅이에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단지 주변으로 공원하고 상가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트인 동이거든요. 그리고 이쪽도 트인 동이에요. 공원을 바라보는 트인 동이 있으니까 지금 사실 요런 뒷동보다는 아무래도 앞동이 좋겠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요런, 요런 뒷동보다는 요런 앞동이 좋습니다. 아직 좋은 동호수가 있으니까 빨리빨리 연락 주세요. 이십오 평은 두 가지 타입이 있어요. 포베이로 되어 있는 오구 에이 타입이 있고요. 이렇게 투베이, 타워형이라고 보통 말하죠. 오구 비 타입이 있습니다. 그리고 팔사도 두 가지 타입입니다. 팔사 에이 타입, 포베이가 있고요. 그 다음에 투베이, 타워형 비 타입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십 평은 타입이 한 가지예요. 이렇게 보시면은 침실 이렇게 있고, 여기를 지금 팬트리로 사용하셔도 되고 기본으로 방을 네 개로 선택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방을 네 개로 사용하실 수도 있고 넓게 방을 세 개를 사용하실 수도 있어요. 어, 평택에는 이렇게 사십 평이 굉장히 귀하거든요. 어, 좋은 호실이 있으니까 꼭 연락 주세요. 저희 오픈 기념 이벤트가 있는데요. 시월 십육일 목요일 날 우리가 오픈을 해요. 여기 보시면은 일 등 샤넬백 드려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 날은 십칠일 금요일에는 또 상품권도 드리고요. 그리고 십팔일이 이제 주말이에요. 주말에도 또 이렇게 상품권을 드려요. 꼭 오셔서 이런 거 한번 타가시길 바라고요. 지금 나가고 있는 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자세하게 다시 한번 안내해 드릴게요.